한국 유방암 치료가 세계 최고인 이유는 국가 통계에 따르면 유방암 5년 생존율이 8, 90%로 세계 선진국 수준으로 조기 발견 및 맞춤형 치료 발전이 핵심입니다. 혁신적인 치료 성과, 핵심 요소인 검사 및 진단기술 발전을 살펴보면 정기 국가 검진 시행으로 초기 진단, MRI, 3D, 맘모톰 등 정밀 영상 검사 발전이며 또한 유전자 검사의 발전, 그리고 병리학적 세부 분류에 의한 타켓 치료의 발전입니다. 치료 향상 두 번째 요소를 살펴보면 유방암 치료법 발전인 수술법 개선, 그리고 정밀 방사선 치료로 정상 조직 손상 최소화이며, 세 번째로 약물 치료제 혁신으로 호르몬 치료, HER2, CDK 및 PARP 억제제 등 최신 표적 제제 도입과 면역 항암제 적용 확대 등입니다. 마지막으로 다학제 협진 시스템 적용으로 외과, 종양내과, 방사선 종양학과, 병리과 등 팀 접근으로 개인 맞춤 치료 최적화입니다. 한국 유방암 생존율 향상은 이러한 네 가지 치료 전략으로 인해 세계적 수준의 치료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